삼십만 원가량 할인돼서 배터리를 그냥 그냥 얹어 구만 원 이사구에 선정되었습니다. 짝짝짝. 안녕하십니까, 정대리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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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동핫플 정대리가 또 하나 건졌습니다. 배터리 원 플러스 원에 파스 인증까지 전기자전거, 이건 뭐 무조건 사서 타야 됩니다. 제품 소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이 제품은 바로 이천이십오 년형 이지라이더 올터레인 자토바이로 유명한 전기자전거 제품입니다. 작년에도 완판! 이번엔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 돼서 다시 돌아왔어요. 보시면 깔끔한 디자인과 성능 튼튼한 주행감 쫀쫀합니다. 딱 이 세 가지 맞아 떨어지는 모델이에요. 그리고 중요한 거, 이번에 배터리 원 플러스 원 기체 구매할 때 바로 원 플러스 원 삼십만 원가량 할인돼서 배터리를 그냥 그냥 얹어줍니다. 제일 중요한 거, 가격은요, 올터레인 자토바이 십오 암페어 플러스 십오 암페어 배터리를 정상 금액은 이백칠십구만 원, 이칠구에서 이번 전동 핫플에서 판매하게 된 금액은 삼십만 원 할인돼서 이백사십구만 원, 이사구에 선정되었습니다. 짝짝짝. 앞으로도 열심히 각 제조사 및 본사분들과 잘 의논해서 고객분들께 많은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스펙 및 제품 설명 드려보겠습니다. 전압은 사십팔 볼트, 배터리는 십오 암페어, 십오 암페어, 총 삼십 암페어, 제조사 안내 최대 주행 거리는 이백 킬로미터입니다. 모터는 오백 와트와 천 와트 두 가지 모델로 선정되었는데요. 오백 와트는 우리 여기 행전 안전부에서 말하는 자전거 도로 주행이 가능하며, 천 와트는 아쉽게도 자전거 도로 주행이 불가능, 불가능합니다. 색상은요, 티탄 그레이, 레드, 베이지 총 세 가지 모델로 준비되었지만 정대리가 강추하는 모델은 우리 red, red, red를 진짜 추천합니다. 이지라이더 올터레인 자토바이 제품에서 이천이십사 년도와 이십오 년도의 제품이 몇 가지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. 신경 써서 보셔야 할 점 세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와 다른 점 하나, 헤드라이트 디자인이 변경되고 코일 두께가 더 두꺼워지며 mudguard 길이가 더 증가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와 다른 점 둘, 이십오 년도 제품은 안장 뒤쪽 사이드 패널이 많이 달라졌습니다. 사이드 패널을 이용해서 가방이나 액세서리, 파츠를 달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좋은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와 다른 점 셋, 이십사 년도 제품의 디스플레이는 흑백, 흑백 디스플레이였고, 이십오 년도 버전은 시인성과 멋짐을 좀 더 추가한 컬러, 컬러 디스플레이로 바뀌면서 작은 부분까지 이뻐지고 있습니다. 자, 배터리 장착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 배터리 장착, 아, 그냥 보시죠. 키를 돌려 툭 제껴서 빼주시면 되고요. 다시 홈에 맞춰서 끝! 자, 두 번째 추가 옵션으로 달린 배터리는 키를 돌려서 다시 홈에 맞춰서 끝! 엄청 쉽죠? 처음이 어렵지 한 번만 해보면 아, 이거 진짜 쉽네요 하는 소리 나옵니다. 브레이크요. 브레이크는 디스크 브레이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, 비 오거나 언덕길에서 급정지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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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쫀쫀하게 잘 잡아줍니다. 타이어도 안정적인 사이즈라 초보분들도 부담이 없습니다. 정대리가 얘기하는 제품의 단점, 단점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굳이 몇 가지 얘기하자면 천 와트 제품은 전기 자전거로 인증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자전거 도로에 진입을 할 수가 없고요. 면허 필수! 면허 없으신 분들은 오백 와트 선택하세요. 주행거리는 최대 이백 킬로미터까지 나간다 라고 했지만 실제로 스래틀도 마음대로 당기고 파스도 편안하게 밟으시면 아쉽지만 절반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 아마 백에서 백이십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마음 편하실 거예요. 운전자의 체중, 도로 주행 습관, 바람 등 뭐든지 영향을 받으면 그만큼 키로수는 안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정대리가 생각하는 올터레인 제품과 더욱 잘 어울리는 추천 대상은 출퇴근, 등하교용, 배달용, 실사용으로 다용도로 사용하시는 분, 오케이. 자토바이를 입문하고 싶은 분, 전동핫플과 본사로 콜라보로 진행되는 배터리 원 플러스 원 행사로 실속형 찾으시는 분들까지 그냥 한마디로 타기 편하고 유지비 적고 가격 괜찮고 두루두루 괜찮은 그런 거 찾고 계시는 분들한테 딱 이겁니다. 이것으로 이천이십오 년 올터레인 자토바이 원 플러스 원 이벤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가는 순간 돌아갈 수 없다. 전동핫플의 정도랬습니다. 안녕, 또 봐요.